퇴직하고 나서요. 1억 딱 넣고 주식을 시작했어요. 처음엔 코스피 ETF를 샀어요. 삼성, 현대, 포스코. 이름만 들어도 든든하잖아요. 근데 차트가 너무 안 움직여요. 답답해서 다 팔고 코스닥으로 넘어갔죠. 처음엔 신났죠. 아침엔 5%, 오후엔 10%. 갑자기 상을 치고 다음날 따상을 쳐요. 이러다가 1년 후 건물 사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갑자기 숨도 안 쉬고 폭락하더라고요. 언젠간 다시 오르겠지 싶어서 팔지도 못하고 냅뒀는데 지하철 뚫고 내려가더라고요. 전부 인버스에 올인하세요. 그 말 믿고 남은 돈 전부 올인했어요. 결과요? 80%가 사라졌어요. 이제 남은 잔고는 2천만 원. 지금 생각하면 그냥 가만히 코스피 ETF만 들고 있었어도 이렇게까진 안 됐을 거예요. 주식이요? 정말 아무나 하는 거 아니더라고요. 주식은 아무나 하나. 주식은 아무나 하나.